상우, 최준호, 유선우 선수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용인
출발을 하겠고요. 주심의 휘슬과 함께 오늘 드림리그 마지막 경기가 출발했습니다. 화면 왼쪽에 검정색 유니폼의 용인대흥 FS, 화면 오른쪽에 파란색 유니폼의 성동FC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민용 강하게 붙여봤는데 김노엽 따냈고요.
지금
이민용 슛 골! 이민용!
노련하죠, 이민영 선수.
그렇습니다. 골문 앞에서 굉장히 침착하게 용인의 선취골을 기록했습니다.
네.
스코어는 1대0. 자, 확실히 여기서 김노엽 선수의 패스가 굉장히 좋았고 이수찬 골키퍼를 완벽하게 속이는 페인팅 동작.
네. 그리고 이제 이수찬 골키퍼도 발을 먼저 내밀었는데 일단은 끝까지 따라가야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 고양불스와 스타FS 서울의 경기가 있겠습니다.
아, 지금 뭐 정희연 선수 <laughs> 또 영리하죠.
네, 제가 다음 경기를 이제 설명을 해드리고 있는 와중에 정말 깔끔한 용인의 추가 득점이 있었습니다.
<laughs>
스코어는 2대0.
이런 부분인 것 같습니다. 저럴 때도 이제 수비를 하는 방식이라든지 그다음에 이제 대처를 하는데 또 이제 공격인 용인 선수들 참 <laughs> 여유 있었죠.
네,
이번에도
그렇죠. 정의현 선수, 아, 패스 좋습니다.
100%를 할 때 그럴 때만 빨리 뜁니다.
이민용 라보나 슛 살짝 빗나갔습니다.
아, 근데 지금은 이렇게 아름답지 못했습니다.
이제 빠르게 공격 템포를 가져가고 있습니다.
자세가.
이민용 등지는 과정, 오른발 슛 골!
아, 지금도 뭐
이민용! 팀의 두 번째 골을 성공시킵니다. 세 번째 골이었군요. 자, 이민용 선수가 두 골을 전반전에 넣으면서 스코어는 3대0이 됐습니다.
제가 이제 경기 초반에 얘기를 했었지만 결국 이제 수비가 어떻게 되느냐가,
네, 성동이 막히니만큼 수비력이 조금 안정적인 면이 있느냐가 관건이었는데 전반전에 조금씩 무너지고 있는 모습이
네, 일단 FK 리그 첫 골을 먼저 뽑아야 좀 선수들도 부담감도 좀 더는데,
네, 지금 <laughs> 말씀드리는 순간
제가 뭔가 얘기만 하면 왜 자꾸 <laughs>
그렇습니다. 오늘 첫 번째 경기에서도 그랬고 두 번째 경기에서도 그랬는데 정말 말을 하자마자 성동FC의 만회골이 터졌습니다.
네. <laughs>
최준호 선수의 득점이었고요.
아, 지금은 이제 뭔가 준비를 했죠, 현수막을.
<laughs> 자, 지금 리플레이가 나가서 화면에는 나오지 않고 있는데,
아, 바로 보여주시네요.
자, 네, 창단 첫 골 구청장님께 바칩니다.
네, 보니까 성동구청장님께 지금 감사해. 성도 공격은 굉장히 활발하게 잘 되고 있어요. 아, 근데 지금 너무 먼 거리에서, 왜냐면 이경호 골키퍼, 아,
조금씩 전방에서 압박을 펼치고 있는 용인.
지금은 이제 카드가 나오겠죠.
네, 이거는 네,
<laughs>
레드카드가 나왔습니다.
네, 지금은 왜냐면은 득점 상황이기 때문에.
네, 완벽하게 이제 골키퍼와 1대1 찬스였.
네. 그래도 성동 선수들 수비 잘하고 있습니다. 지금 열렸는데요.
그렇습니다. 황훈 들어갑니다.
네.
황훈의 추가 득점. 스코어는 4대1로 앞서갑니다. 자, 결국에는 이 선수 한 명의 그 부족함을 이겨내지는 못했습니다. 자, 이 장면이었는데요.
또 황훈 선수도 슈팅이 굉장히 정확한 선수입니다.
굉장히 강력한 슈팅을 날렸던 황훈 선수였습니다. 아, 이거는 네.
<laughs> 뭐 이수창 골키퍼가 어떻게 할 수가 없는 상황이죠.
정재영, 황훈 슛! 이수창의 선방. 아, 패스미스예요.
지금도 뭐
김노엽! 골포스트 강타! 볼 살아있습니다. 이민용 들어갑니다.
이민영 선수 영리하죠. <laughs>
네. 아, 지금 김노엽 선수가 먼저, 자, 이 장면이었습니다. 이민용 선수의 자, 왼발 슈팅이 이수창 골키퍼의 가랑이 사이로 빠져나갔고요.
네, 지금도 또 빠졌죠.
잘 들어갔죠?
아, 또 골대 맞거나.
오른발 슈팅 골포스트를 강타합니다.
네.
자, 이 장면인데요. 전반전 마지막까지 용인의 슈팅으로 경기가 종료가 됐습니다. 스코어는
네, 성동 선수들 첫 경기니까요. 본인들 그런 습관 이런 거 구애받지 말고요. 본인들이 준비한 대로 후반전 끝날 때까지 해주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주심의 휘슬과 함께 양팀의 후반전이 출발했습니다. 환작 이후에 김윤성 볼 뺏기는데요.
아, 지금은 열렸어요.
조장현 살짝 로빙 슈팅이 또 이경호 골키퍼에게 막혔습니다.
지금은 이미르 선수가 구경하고 있었는데 그 전에 찬스가 생겼을 때 빨리 들어가 줬어야죠.
네, 부딪히고 있는데 슈팅까지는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뒤쪽에서 황훈의 슈팅. 역시 말을 하는 순간
네. 성동이 전반보다는 그래도 1대1 수비가 잘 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같은데요.
네,
지금 후반전에는 득점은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지금 위험한데요.
이민용 김호진에게 다시 이민용 슛! 골키퍼 선방.
지금은 2대1 상황이었는데 좀 매끄럽지 못했습니다.
네, 용인의 공격이 퍼붓고 있습니다.
네, 열렸는데요.
살짝 내줬고 김희영 골포스트 강타!
아! <laughs>
고 아웃됐습니다. 자, 이 장면이었죠.
네, 뭐 꿀했는데,
스미스, 네.
지금 또 최준호 선수의 컨트롤이 안 좋았어요. 첫 컨트롤. 아, 패스.
황훈의 패스가 기가 막힙니다. 그대로 슈팅!
아, <laughs>
빗나갑니다. 아, 정말 엄청난 패스. 허준이 오른쪽에 김대윤, 김대윤! 김충렬의 선방.
뒤쪽으로 내줬고 한 번의 슈팅.
<laughs>
김충렬이 간신히 황훈
아, 김호진 선수.
골문 앞쪽으로 붙였는데 빠르게 clearing 해야 되는데 멋진 bicycle 킥이었는데 정의현 반대편 이민용 페인트 동작 이후에 김호진 슈팅 막힙니다.
<laughs> 아, 이민영. <laughs>
자,
지금은 이민영 선수.
골문이 자, 네.
네, 찬스입니다. 아.
이번에는 다리 뒤쪽에 맞으면서 공격이 또 다시 끊겼고요. 자, 이렇게 휘슬과 함께 양 팀의 마지막 후반전까지 경기가 종료가 됐습니다. 스코어는 5대